안녕하세요. 리솜영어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십칠 강 특수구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구문이란 우리가 뭔가 기본적으로 보는 문장의 구조에서 살짝 벗어난 어떤 것들을 강조한다거나 또는 강조를 위해서 문장 앞으로 나오게 되면서 문장, 문장 자체가 주어 동사의 어순이 아닌 동사 주어로 도치가 된다거나 또는 반복되는 말을 하고 싶지 않아서 반복되는 두 번째의 말을 생략한다거나 하는 것들을 특수 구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어, 처음 중학교 때는 자주 보이지 않지만 고등학교가 되면서부터 하나씩 개념이 나오기 시작하고 모의고사 지문에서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뒤로 갈수록 조금씩 중요하게 여겨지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오늘 잘 기본기를 잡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는 강조 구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조 구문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it is that 강조 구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거예요. It is that 강조 구문은 말 그대로 it is, 만약에 시제가 과거면 was가 오는 겁니다. It is that 사이에 강조할, 사, 강조할 대상이 앞에 오고 그 뒤에 문장이 오는 겁니다. 보시면 강조할 부분이 오고 나머지 문장이 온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잖아요. 얘가 강조 구문이냐 아니냐를 여러분이 확인하는 방법은 뭐다? 얘를 지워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지우면 강조할 부분과 나머지 문장이 합쳐서 하나의 완전한 문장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다? 가주어 진주어랑 혼동하지 않도록. 가주어, 진주어와 혼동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가주어 진주어를 우리가 to부정사를 할 때 했거든요. 그래서 왜 갑자기 가주어 진주어를 얘기하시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저랑 강의를 들어서 문법의 개념을 쌓았던 분들은 가주어 진주어랑 혼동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유가 뭐냐? 그때 제가 썼던 거는 it이랑 that이 아닌 to입니다. to. 예를 들어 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 뭐 to study English, to부정사 주어죠? Is not easy. 쉽지 않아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주어 자리에 왔으니까. 근데 영어는 머리 큰 거 겁나 싫어해. 그래서 우리가 얘를 간단하게 만들어줘. 어떻게 간단하게 만들어줘? 가주어 it으로 만들어줘. 이거였어요. It is not easy. 가주어가 왔으니까 진짜 주어는 다리가 길어지게 뒤로 보냅니다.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해서 가주어 진주어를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to부정사의 진주어 말고 that절의 진주어도 있습니다. that절의 진주어도 있어서 여기서 보시면 어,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강조 구문이랑요. 그것도 같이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To study English를 제가 조금 더 변형해서 여기다 쓸게요. That I study English 이렇게요. 내가 영어 공부를 하는 게 is not easy. 쉽지 않아. 똑같아요. 하는 말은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뭐가 길어요? 주어가 너무 길어요. to보다 더 길어졌죠? 문장이 되는 바람에 이걸 간단하게 뭘로 바꾸고 가주어 it으로 바꾸고 it is not easy 쓰시고 that I study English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위에 강조 구문이랑 헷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예문이라 그러니까 여기 it is that이 강조 구문이겠죠. 비교해 볼게요. 똑같이 지금 is 썼어요. It is that을 썼거든요. 가주어 진주어도 it is that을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강조 구문의 차이는 뭐다? It is that을 지우면 얘네들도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지워서 한번 볼까요? 지워서 보면 it is that 지우면 I feel most relaxed at night. 나는 감정이 개, 자, 가장 편안하대요. 언제? 밤에. 나는 기분이 가장 편안한 시간이 언제야? 밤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문장 완전합니다. At night는 수식어라서 그냥 뒤에다가 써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it is that을 지워볼게요. It is that 지워버리잖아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만으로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not easy라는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랑 강조 구문은 헷갈릴 수 있어요. It is that의 구조 때문에. 그때 강조 구문의 특징은 뭐다? It is that을 지우면 강조할 부분과 나머지 문장을 한 문장으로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를 알고 구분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헷갈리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가 봐줘야 하는 건 얘가 무조건적으로 모든 걸 강조하지 않습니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을 때 it is that 사이에 그냥 아무거나 갖다 박으시면 안 돼요. 정해져 있습니다. 얘도 강조할 거는 대체적으로 무엇을 강조하냐? 명사를 강조하거나 다시 말해서 뭐 주어라던가 목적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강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명사를 강조하거나 부사 수식어 와 같은 수식어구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문도 보시면 it, is, that 사이에 명사를 강조하거나 it, is, that 사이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수식어구를 강조하거나 인 거죠. 이런 애들만 강조할 수 있지 형용사, 동사가 강조할 수, 강, 동사를 강조할 수 없습니다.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하는데요? 저는 다른 것보다 그냥 해석 헷갈릴까봐 it is that 지우고 해석하시면 돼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처음엔 뭐 한다? 창문을 깨뜨렸다. 원래 뭐 정석대로 해석을 해보자면 얘를 강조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강조해? 창문을 깨뜨린 건 바로 탐이야. 이렇게요. 밤에 나는 가장 편안함을 느낀다. 이거를 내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때는 바로 밤이야. 이렇게 강조해서 해석할 수는 있는데 여러분이 그 해석의 정확도를 그리고 그 해석에 따라 내가 이해하는 걸 잘 못할 수, 못할 것 같다면 그냥 지우시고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주어, 목적어, 부사구 등을 강조할 때 사용한다. 주어, 목적어 자리엔 누가 들어가고 명사가 들어가고 부사구는 수식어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조구문 it is that 했어요. 요것만 잘 기억해 봅시다. 그 다음 도치 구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다섯 가지 정도를 도치합니다. 다섯 가지 정도를 도치할 건데 우리는 일단 부정어 도치랑 강조 도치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거 다 그냥 한 방에 섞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어차피 도치 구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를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예 화이트보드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도치 구문은 여러분이 일단은 가장 먼저 부정어의 종류도 아셔야 돼요. 자, 일단은 도치 구문. 도치 구문을 제가 부정어 도치를 먼저 가지고 왔는데 얘가 제일 빈출되거든요. 부정어 도치는 이 부정어를 강조하고 싶어서 문장 맨 앞으로 꺼낸 겁니다. 문장 맨 앞으로 꺼낸 다음에 이 문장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 여기 있어야 될 거 앞으로 뺐거든 티내려고 주어 동사를 동사 주어로 도치시키는 겁니다. 그럼 부정어 종류에는 뭐가 있냐 하면 당연히 내가 알고 있는 게 not이 있고 뭐 never가 있고 우리 상관접속사 했잖아요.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not only가 있고 이런 애들은 당연히 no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정어인 걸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근데 왜 이거, 왜 이 부정어 도치가 잘 나오냐? 부정어인 척, 아닌 척이지 참. 부정어가 아닌 척하는 애가 알고 봤더니 부정어라서 걔네를 지금 여러분한테 아냐 모르냐를 물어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누구냐? 얘네들은 지금 외워두잖아요. 고삼 때까지 편안할 겁니다. Hardly, rarely, scarcely. 그리고 회화에서 원어민이 이걸 썼는데 내가 못 알아들으면 곤란하거든요. hardly 썼다고 아, 열심히 뭘 했다는 뜻이구나. 그럼 아예 소통이 안 될 겁니다. Hardly, rarely, scarcely, little, seldom 얘네 다 같은 뜻이에요. 지금 제가 노란색으로 쓴 애들은 다 같은 뜻, 무슨 뜻? 거의, 뭐뭐, 않는 이란 뜻입니다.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not의 건덕지가 한 개도 없어요. 근데 뭐로 해석해야 된다고? 부정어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그리고 준부정어라고 해서 부정의 역할을 하는 애가 하나 더 있는데 only요. 그래서 아까 전에 뭐 강조도치에 only when 있었거든요. 그게 누구 때문이냐면 only 때문입니다. 유일한 하나의 라는 뜻인데 얘는 사실상 준부, 준부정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정어 취급을 해주셔야 돼요. 일단 부정어 도치를 하기 전에 일 번 뭐부터 기억한다? 부정어의 종류부터 기억한다. 모두가 알고 있는 not, never, not only 따위 말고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hardly, rarely, scarcely, little, seldom 이런 친구들을 기억한다. 그리고 only도 부정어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뭘 기억하셔야 되냐? 이 부정어가 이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나왔을 때, 부정어가 맨 앞에 지금 나온 거예요. 그랬을 때 문장이 뭐 될 건데? 도치가 될 건데, 도치가 된다는 얘기는 주어 동사의 문장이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바뀔 거란 얘기입니다. 근데 얘는 좀 까다롭게 동사의 종류별로 도치가 달라, 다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의문문 우리 배웠잖아요. 의문문은 주어 동사로 쓰나요? 그럼 잘못 배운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듣고 오세요. 동사 주어로 바뀌어요. 그쵸? 동사 주어로 바뀌고 그냥 냅다 동사 주어로 박아놓는 게 아니라 동사의 종류별로 도치가 다르게 됐었습니다. 의문사도요. 그걸 떠올리셔야 되는데 동사의 종류는 내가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려나요? 뭐 있다? 제일 대표적인 거 비동사가 있고, 그리고 조동사가 있고, 그리고 일반 동사가 있다. 요거를 기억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근데 비동사와 조동사의 의문문 기억하시죠? 어떻게 왔어요? 비동사 플러스 주어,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뒤에 뭐 와야 되죠? 동사 원형 와야 되죠. 동사 원형. 그 다음 일반 동사는 어떻게 썼었죠? 그냥 일반 동사 오고 주어 왔나요? 아니요. 우리는 do나 does나 did를 썼습니다. 이 친구도 쓰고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이요. 도치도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됐나요? 여기서 하나 더 할 건데요. 우리가 배우지 않은 시제 표현 중에 하나기는 한데 일단은 여기에 같이 제가 넣어놨거든요. 여기서 일단 보시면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밑에다 쓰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오고 뒤에 다른 동사 have나 has 플러스 피피의 형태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pp 기억하시죠? 비동사 pp 수동태 때 우리 했어요. 이 형태가 또 하나의 시제거든요. 당연히 had도 있습니다. had, have, has. 얘네들 오고 피피가 오게 됐을 때는 부정어가 문두에 위치하면 뭐가 오고 이 사이에 이 사이에 주어가 오고 피피로 쓰는 겁니다. had 주어 pp, have 주어 pp, has 주어 pp 이렇게 쓴다. 일단 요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부정어 도치예요. 일 번 뭐부터 기억한다? 부정어 종류부터 기억한다. 이 번 그 다음 뭐 기억한다? 부정어의 도치 방식에 대해 기억하는데 우리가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떠올리면서 도치를 시킨다. 삼 번 우리가 배우진 않았지만 시제 중에서 had, have, has, 피피의 형태가 있는데 얘네들의 도치 방식은 have, has, had 플러스 주어 플러스 피피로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부정어 도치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얘기하고 있는 게 강조 도치입니다. 강조 도치는요, so, such, only when인데 여기서 제가 구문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So, 형용사 또는 부사가 와요. 그리고 나서 that, 주어, 동사입니다. 얘랑 같은 뜻으로 such가 있습니다. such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요. that, 주어, 동사입니다. 의미는 동일해요. 끊기는 어떻게 끊어야 하냐면 여기서 끊어주셔야 돼요. that 앞에서. That 앞에서 끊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 여기 that 앞에 있는 형태가 뭐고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hat 뒤에 있는 형태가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원인으로 인해서 주어가 동사하게 된 겁니다. 해석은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원인, 그래서 that 이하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 예시 제가 하나 들어, 들어드릴게요. 예시 보시면 이런 거죠. 시작점이니까 바람이 뭐해서? Was so strong. 너무 세서 that the roof, 지붕이 blew off. 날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이실까요? 제가 가려서 blew up, blew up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보시면 뭐가 보이냐? So that 보이나요? 너무 뭐해서, 강력해서 형용사 왔죠? 그래서 지붕이 뭐했다, 결과 날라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So that, such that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 표현으로 쓰이는데 얘네들을 뭐 하고 싶다고요? 도치 구문으로 쓰는 거예요. 강조 도치. 무슨 얘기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어디라서 여기 있는 너무 강력하다, 너무 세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어디로 보내요? 문장 맨 앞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럼 문장 맨 앞으로 보냈을 때 맨 앞으로 보냈다라는 걸 티내기 위해서 뭐 한다? 여기 있던 the wind 주어 was 동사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도치시켜요. 도치시킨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원래는 the wind was so strong that the roof blew up 이렇게 가는 건데 지금 so strong을 어디로 보냈죠? 맨 앞으로 보냈어요. 그래서 동사 주어로 도치가 된 겁니다. 이걸 눈치챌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문장으로 봤을 때? 눈치채기가 좀 어려워요. 그냥 어 이상한데? 왜 해석이 잘 안 되지? 이렇게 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머리에서 생각을 하시면서 봐주셔야 됩니다. 바람이 강력하게 불어서 지붕이 날아갔어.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이런 so, such, only는 그냥 부정어 도치에서 아까 설명한 걸로 기억하시면 돼요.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우리가 도치할 건데 동사의 종류별로 뭐 한다? 도치의 형식이 달라진다 기억하시면 되고 우리 부정어 도치도 한번 볼게요. 얘는 never를 앞으로 뺐네요. 근데 시제가 뭐였구나? have 플러스 피피였구나 인 겁니다. have 플러스 피피는 have 주어 피피로 도치된다 그랬죠? 그래서 never have I seen such a beautiful view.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은 본 적이 없어. 진짜 한 번도 본 적 없다? 이 본 적 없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never를 앞으로 뺀 건데 얘를 그냥 바꿔가지고 원래 문장으로 생각해 보시면 이런 거예요. I have never seen 이거였던 거죠. 본 적이 없어. 그런 아름다운 광경을. 이런 형태였다. 근데 누구를 never를 강조하고자 앞으로 빼면서 have 플러스 피피의 주어까지 도치를 have I seen으로 바꿔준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도치 구문이에요. 우리가 앞에서는 뭐에 대한 얘기를 했고 it is that 강조 구문을 했고 지금 여기서는 도치 구문으로 부정어 도치와 강조 도치, so that이랑 such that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략 구문을 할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점.
언어는요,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 겁나 싫어해요. 영어도 싫어하고요. 사실 따지고 보면 한국어도 싫어한다? 같은 말 누가 계속하는 거 좋아해. 그러니까 문장 안에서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건 똑같은 단어, 그리고 똑같은 단어를 똑같은 구조로 써야 하는 경우에는 뭘 해버려요? 과감히 생략해버려요. 생략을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당연히 알고 있잖아. 입니다. 내가 이거 생략해도 너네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고 있잖아. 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는데요. 여기서 생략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반복에서의 생략도 있지만 그냥 if 문장을 생략한다거나 to부정사가 생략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제가 먼저 가지고 왔는데, 어, 목적이 명확할 때 to부정사의 생략은 조금 여러분한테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세모 쳐놓고요. if부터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if절의 생략은 사실 여러분 우리가 가정법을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가정법의 심화 가정이라고 살짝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얼마나 기억하나 봐야겠다. 가정법을 우리가 현재형으로 해석하는 가정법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과거형으로 해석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쵸? 그 중에서 해석은 어떻게 된다? 한 시제 앞서서 다 해석으로 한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 해석이라고 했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로 해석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현재 사실과 반대, 과거 사실과 반대. 그러니까 실현 가능성이 희박한 경우에 우리가 가정법을 쓴다라고 말씀드렸고, 가정법 과거는 어떻게 생겨먹었다? if, 주어, 과거 동사, 그리고 뒤에 문장 주어 플러스 조동사 과거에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을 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어, 과거 완료니까 had 플러스 pp, 그리고 뒤에 주어 플러스 조동사 과거에 had를 못 쓰니까 have 플러스 피피를 쓴다. 여기서 if가 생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생략하냐? 그냥 생략해요. 생략을 하면 그냥 생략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생략했다고 티를 내야 할 거 아니야. 그냥 냅다 생략해버리고 그냥 그대로 쓰면 안 돼요. 심지어 문장이 두 개가 올 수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인데, if라는 접속사 때문인데 얘를 그냥 생략해버렸다고. 그럼 얘기해줘야 돼요. 생략한 거야. 사실 있는 거다. 그러니까 없어진 건 아니야. 그냥 생략을 했어. 티를 내야 돼요. 티를 내기 위해서 얘네들을 뭐 해버려요? 도치시킵니다. if가 사라지게 되면 얘가 도치가 돼요. 아까 도치 기억하시나요? 시제가 had 플러스 피피일 때는 어떻게 도치된다? had 주어 피피로 생략된다. 가정법 과거보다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if가 생략돼서 도치되는 경우가 거의 다이기 때문에 이쪽보다는 아래쪽 과거 완료를 가지고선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문으로 볼까요? 이거죠. Had I known the answer. 내가 그 정답을 알았다면 I would have told you. 내가 너한테 말했을 텐데. 그 얘기는 내가 그 당시에 정답을 몰랐기 때문에 너한테 말을 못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if였는데 if I had known 이었는데 누구를 과감히 생략해서 if를 과감히 생략해서 had랑 I를 뭐 했다? 도치시켜버렸다. Had I known 이렇게요. 자, 이거는 제가 여러분한테 뭔가 생략이 반복해서 생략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어려운 것들로 위주로 지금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일단 to부정사 생략 같은 경우는요. 목적이 명확할 때 to부정사를 생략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help 뒤에는 반드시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야 해요. 근데 그녀가 도왔는데 그 박스 움직이는 것을, 박스를 옮기는 것을 도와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돕는데 뭘 돕고 있어? 박스 옮기는 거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to가 생략이 가능하다입니다. 근데 기억하셔야 되는 건, 아, 원래 to가 있었다. to가 있는데 그냥 목적이 명확하니까 to를 없다고 생각하는 거다. 생략을 그냥 해버리는 거다. 간단하게 쓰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삽입 구문입니다. 삽입 구문은 문장 중간에 덧붙이는 말을 괄호나 쉼표로 삽입한다라고 했습니다. 보시면 그래서 삽입 구문은 잘 보여요. 컴마 컴마, 컴마 컴마 이런 식으로 대시를 쓴다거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쓰는데요. 이게 뭐냐면 앞에 있는 것들을 뭔가 어, 덧붙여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하다가 어, 내가 이 말까지 같이 넣어야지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삽입인데요. The book, as you know, 너가 알다시피 그 책이 매우 유명해. 아, 내가 생각하기에 그는 best candidate, 최고의 후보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삽입해 놓은 거예요. 근데 사실상 여러분 얘 지워버리잖아? 문장에 크게 문제 돼요? 안 돼요? 문제 안 됩니다. 이 책은 유명해. 그는 최고의 뭐야? 후보자야. 이렇게 가는 거죠. 그게 있다 없다 해서 크게 좌우되지는 않는데 그냥 껴서 말을 하는 겁니다. He is, I believe. 내가 생각했을 때를 그냥 낀 거예요. 그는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핵심은 문장을 끊고 부가 설명을 자연스럽게 넣는 구조다. 컴마 컴마 안으로 들어가서 삽입을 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강조 구문으로 올바른 거 골라달래요. 강조 구문 기억하시나요? 어떻게 생겨먹은 게 강조 구문이었죠? It is, 시제가 과거면 was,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우리가 강조하고 싶은 곳의 위치는 여기였어요. It is that 사이에. 그럼 나한테 보이는 거 it is that 보이네요. 답 몇 번? 이 번입니다.
여기서 she has never seen such a thing, never를 앞으로 빼고 문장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면은 never has she seen such a thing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삼 번 rarely도 hardly 같은 거의 뭐뭐 않다라는 뜻이었고 얘 앞으로 나왔으니까 도치로 have I visited 이렇게 써주셔야 했던 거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거죠. help 뒤에 to부정사 나와야 하는데 목적이 분명하다 보니까 쓰지 않는다. 그래서 to를 그냥 생략했다. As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컴마 컴마로 삽입된 거다. 너도 알다시피 나는 뭐 하는 거? poetry, 시에 관심이 있어. 시를 좋아해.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주관식입니다. 이번에는 도치구문으로 바꾸래요. 아까 전에 있는 애랑 유형이 같네요. never라는 애가 보여요. 얘를 뭐로 할 거예요? 앞으로 뺄 거예요. 앞으로 부정어가 도치가, 앞으로 부정어가 나오게 되면 문장 자체가 도치가 될 건데 보면 시제가 have 플러스 피피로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have I eaten, 나머지는 똑같이 가시면 되죠. Such delicious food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특수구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강조구문, 도치구문, 생략구문, 삽입구문이에요. 이 중에서 선생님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두 가지. 강조랑 도치는 여러분이 꼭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마주할 여러분의 동반자가 될 예정이라서 여기에 있는 강조랑 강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it is that 사이에는 누구만 강조할 수 있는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도치는 부정어, 특히나 부정어, 부정어에도 not이나 never 이런 n에 알파벳 n이 들어가지 않은 도치들이, 아니, 부정어들이 있어요. 걔네들의 종류는 반드시 외워둘 것. 그것들을 외우고요. 그리고 얘네들의 도치하는 방식, 동사 주어로 도치가 될 건데 동사의 종류에 따라 도치 방식이 다르다. 근데 사실상 의문사의 도치 형태를 우리가 떠올리면 된다. 의문문의 도치 형태. 그걸 떠올리고 도치를 시켜야겠다. So that, such that 기억해 주실 것. if 생략, to 생략에 대한 조금 더 깊은 생략의 이야기를 좀 나눴고, 삽입 같은 경우는 내가 부가 설명으로 어, 내가 말이야 이런 식의 너도 알다시피 이런 거에 말을 넣고 싶으면 컴마 컴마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까지 이야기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는 마지막 십팔 강이 남아 있습니다. 관용 표현과 숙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지금 십칠 강까지 기본적인 문법을 한번 쫙 훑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끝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달려오신 거 끝났고요. 다음 강의는 문법 아니에요. 문법이 아니라 여러분이 좀 기억하셔야 되는 거. 사실 그래서 제가 설명할 게 따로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외워. 외워야지. 우리 언어가 아니라서. 외워야 되는데 얘네들을 어떤 걸 좀 추려서 많이 외워둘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것들을 반드시 여러분 것으로 가지고 가는 게 다음 강의의 목표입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고 저희는 십팔 강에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